레트로 치킨집입니다.
사장님 가게 오래됐네요, 되게.
예.
저 기계는 언제 거래요?
<laughs> 오래됐어요.
이거 우리 인수 받을 때부터 있던 거예요.
몇 년 되신 거 인주하신지?
십육 년이요.
이천사 년도에, 이천사 년도에 인수했어요.
우와. 기계가 왜 이렇게 요란, 요란하지?
아, 이게 지금 저 잡내를 제거해 주기 위해서 소주.
여기다가 기름에 소주 넣으셨어요?
예, 조금 넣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끓는구나.
예.
그거 또, 아니, 소, 소주 넣는 거 누구한테 그 들으셨어요?
여기 먼저 하던 사람한테 얘기 들었어요.
힌트를 줘가지고.
그거 처음 듣는 얘긴데?
처음 듣는 <laughs> 이야기예요?
예.
저, 저,
아, 지금 튀기시는 거예요?
예.
네.
그럼 구경 좀.
구경 좀 하세요.
아,
완전 옛날 방식이지.
옛날 방식이에요.
<laughs> 웃으신다.
가게 몇 호짜리 쓰시는 거예요?
십일 호요.
십일 호 큰 거 쓰시는구나.
예.
배달을 했으니까 큰 거를 옛날 여기서 십일 호로 쓰더라고.
그,
그러니까 어떤 손님들은 양 많다 이라고.
양 많을, 양 많을 건데.
이게 또 배달 용기 담으면은요, 적다는 사람도 있어요.
넘칠 건데.
와, 진짜 적다는 사람 어떤 사람이야 내가 이래.
이게 지금 튀김옷이 물반죽이라 그래요. 물반죽에 보통 가루반죽 소금 튀김옷이 이렇게 넓어진 이게 더 붙으니까 닭이 더 이렇게 부해 보이는데 지금 옷이 이거 그냥 옛날 옛날 튀김옷 하시는
아주 옛날 방식이에요.
그렇게 옛날 방식이에요. 그게 옛날에 여기 치킨 하던 그 방식 그대로 옛날 방식.
거예요. 네.
아무것도 모르니까.
가르쳐준 대로.
<laughs>
자, 이제 어, 한번 먹어봅니다.
언뜻 보면 되게 양이 안 많아 보이는데 이거 양 되게 많은 양이거든요. 십일 호짜리면 되게 큰 닭 쓰시는 거고
십일 호.
네.
자, 닭다리.
튀김옷이 생각보다 바삭하진 않는데 사실 치킨은 대충 튀겨도 맛있지 뭐. 근데 문제는 어디서든지 맛볼 수 있는 맛이라는 게 문제인 거죠. 맛도 레트로.
양념 맛은 레트로가 아니네. 차라리 여기는 레트로 양념이 더 어울리는데 좀 더 자극적인 양념 맛 있잖아요. 요즘 양념은 사실 좀 너무 슴슴해졌는데 슴슴해요. 비 그쳤나? 아침에 비 오더니.
골목식당에서 이제 치킨집이 처음이기 때문에 백종원 대표가 과연 어, 어떤
맞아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예,
아예, 아예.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예,
네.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아,
그, 그날 저 위에서 말씀을 들으셨어요? 이 기계가 좀 너무 오래돼서 특히 전기로 사용하거나 이런 것들은 관리가 아무리 열심히 잘 하셨다 하더라도 시간이 되면 노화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효율성이 떨어지거든요.
예, 예. 공장에 갔다 왔어요, 우리.
뭐 공장까지 가세요?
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뭐
예, 가서 직접 이거 큰 거는 전기 그것 때문에 안 되고 요런 기계인데 하루에 육십 원 튀긴데 전기 증설 안 해도 되고 육십 마리는.
음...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바쁘세요?
아니요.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했거든요.
예, 예.
닭튀김 기계 요새 어디 게 전기게 제일 좋아요?
전기요?
예. 전기 이 구 좀 알아봐 주시고 전기 증설 안 하고 쓰는 건?
예, 알겠습니다. 이 구짜리로요?
예, 구멍이 두 개인 것 같은데 하나 아니면 하나짜리씩 두 개든지. 예.
아, 예, 예, 예.
이제 두 분의 이제 서, 이게 참 좀 이쁜 성격이시죠. 그러니까 튀김기 알아보라고 제가 얘기하고 갔더니 아니, 알아보라는 게 아니라 좀 기계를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알아봤더니 이 공장을 찾아서 시는 시흥까지 갔다 오시고 참.
<laughs>
일단은 제가 가서 해보니까 치킨, 아, 치킨이 여기 손질하는 게 네, 기존에 쓰던 거.
예. 이 밑에 그런 거.
이게 십 호예요, 십일 호예요, 정확하게.
십일 호.
그래요?
예.
일단은 그렇고 제가 해보니까 두가, 두세 가지가 일단 문제가 있어요.
예.
저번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요거를 튀겨서 손님들, 여기는 이제 일단 매장에서도 많이 드시지만
음.
예.
결국 포장해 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이렇게 포장했을 경우 손님들이 양이 작아 보인다고 그런다며요. 몇 조각이죠?
스무 조각.
스무 조각이죠. 그래서 닭을 지금 닭집에다가 전화를 하셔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예.
지금 스무 조각 내는 거를 좀 더 더 잘게 조각 낼 수 있는지.
좀 더 짧게. 예. 예, 사장님 치킨인데 우리 그 닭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 서른 조각으로 내가 다섯 마리 좀 주문하면 안 될까요?
밑손질 하시나요? 좀 물에 세척하시죠?
안 해요.
안 해요.
아, 세척 안 하죠.
아.
예.
원래 세척하는 건데. 여기 털도 있고, 보이세요? 털? 닭고기 잡내가 나는 게 이런 데서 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식기는 씻었어.
오늘 음식을 손볼, 기계나 이건 나중에 이제 손볼 거 같이 얘기하지만 닭을 좀 더 잘게 잘게 잘라서 지금이 스무 쪽이면 한 서른 쪽으로 쪼개서 한번 두 가지를 비교해보고, 그리고 튀김옷도 지금은 이제 물반죽이라고 흔히 하는데 지금 하시는 게 물반죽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반죽 말고 요즘은 좀 이렇게 물결무늬라고 해서 약간 이렇게 더 바삭한 걸 좋아하니까 물반죽에다가 가루반죽을 같이 두 가지 섞은 거를 해버리면 훨씬 일단은 보양은 훨씬 푸짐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와 그러고 받을 수 있죠.
네, 예, 예, 예.
오늘 그래서 닭 잘라놓은 게 오면 일단 닭을 튀겨서 비교부터 해보시자고요.
하나는 스무 조각.
음.
원래 기존에 우리 사장님들이 튀기는 그 조각 개수고요.
네, 원래 사장님들.
지금 가운데 있는 게 서른 조각입니다. 예, 개수를 늘린 거고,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서른 조각에다가 튀김옷 좀 달리한 거.
아, 개수를 늘린 거고. 음. 도톰하게 입은 거요?
예.
오.
그러니까 모양을 봐도 똑같이 서른 조각인데 어, 가장자리에 있는 게 제일 좀 풍성해 보이죠, 그죠?
네, 근데 이렇게 세 개 봤을 때 진짜 <laughs> 뭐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처럼 크기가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음. 그러니까 저게 다 같은 닭인데 한 마리에서 나온 건데, 그죠?
네, 한 마리인데.
어떠세요? 웃기지요?
예.
황당하지요?
예.
똑같은 닭으로 했는데 이게 조각수 달라진다고 이렇게 달라지는 거고, 튀김옷에 약간 변화 준다고 이렇게 이제 변화된 건데, 그러면 궁금하신 거는 이 맛하고 이 맛이 차이잖아요.
예.
한번 드셔보시죠. 이건 이거 이 작은 건 안 드셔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작은 거 먼저 한번 드셔보시고. 드셔보세요. 치킨은 지겹게 드셨겠지 뭐.
안 먹어, 그래도. 바삭해, 이게.
응.
쫄깃 튀긴 게. 먹기도 편하고.
짧게 튀기면 좀 더 바삭해요.
예, 먹기도 편하고, 그러는.
그리고 아마 손님들 똑같이 하더라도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고 느껴질 거예요. 왜냐면 튀김옷에 간이 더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우, 아침부터 치킨.
이게 바삭하면 이게 더 낫지 않나요?
예, 이거보다 이게 바삭함이 더 있어요.
이게 왜냐면 이건 물반죽용 튀김옷이고 가루 반죽용 튀김옷을 입혀야 가루가 바삭해져요. 볼륨감은 이거보다 좀 더 생기겠죠. 어떻게 날 것 같아요? 이게 날 것 같아요? 이게 날 것 같아요? 이런 걸 이렇게 잘라놓으면, 여기만 잘라주면 이거를 원래는 크게 이렇게 막 이, 이 그릇 자체가 넓은 게 있어야 돼요.
그렇지.
바삭하면 이게 더 낫지 않나요?
예. 근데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거하고. 손은 조금 더 가는데, 음.
이, 이, 이게 손이 많이 가야 되고. 음.
예.
이거보다는 그럼 이렇게 가시자고요. 이렇게 가시는 거에다가 튀김 분말도 요것저것 몇 가지 써서 더 바삭하게 나오는 거라도 이거 물반죽을 하시고, 그러면 요게 괜찮으시면 그 다음에 양념을 우리가 연구해서 어떤 양념으로 갈 건지 양념을 조, 연구하시자고요.
예, 이렇게. 예, 예. 예, 예. 더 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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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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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놔도 되나? 내가 이거 씻어줄 테니까 좀 잘라.
알았습니다.
좀 잘라라고. 퍽퍽살 자르는 거 알지?
뭐 하루 종일 짤 수 있어.
그럼 요게 괜찮으시면 그 다음에 양념을 우리가 연구해서 양념은 바꾸셔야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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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종이 좀 주세요. 제가 그럼 오늘 만들어볼 양념장을 제가 아예 레시피를 적어드릴게요. 제가 이거 써서 줄 테니까 이번에 옆에서 사모님이 아예 제가 다 해주면 또 나중에 힘들어하시니까 제가 옆에서 볼 테니까 다 준비를 하세요. 요거를 일단은 해서 썰어야 되거든요. 송송송송 써세요.
제가 쓸게.
예. 그 전에 최근에 영화 중에 그거 아세요? 그 저 극한 직업이라고? 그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다 개발했어요, 이거.
예. 예.
야.
제가 보자고요. 테스트 해보시자고요. 자, 일단은 보세요.
예.
감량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예.
올려놓으시고 오잖아요.
예.
이걸 용기나 영으로 잡으면 용기나 재로 되거든요. 이것까지 포함해서 영.
예. 예.
간장 얼마로 돼 있죠?
예?
간장
간장 오십육 그램.
오십육 그램. 그 다음에
아, 레시피대로 양념을 이제 아내분이 만들고 계세요.
겁먹지 마세요.
겁먹는 게 아니라 이게 정확하게 맞추려고 얘가 안 나, 제가 얘가 잘 안 나오네. <laughs> 예.
됐죠? 아이고, 이것도 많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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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많아요.
불 켜시고,
좀 달고, 예.
이거 이왕이면 좀 불맛을 주려고 식용유 좀 두르시고 양파를 넣으시고 넣어서 볶으세요.
예. 예. 양파 먼저.
이런 거 쓰시면 다 긁어져요. 나무주걱이나 이런 거 쓰세요. 느낌이시죠? 지금 이 정도.
예.
그 다음에 이제 재료 준비된 걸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거기다가
예.
맛술, 물엿, 후춧가루 좀 색감 때문에
색감 때문에.
잘 섞어서 한번 찍어서 간을 보세요.
그래가지고, 예.
맛을.
음.
맛은 어떠세요?
맛은 예. 달달하니 매워요.
이거를 넣고 이제 버무려 보시자고요.
이거 한, 이 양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해보시죠 이제.
이 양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양을 봐가면서. 자, 원래 식혀서 해야 되는데 지금 승질이 급하니까 버무리세요.
예.
자, 왕갈비 치킨. 어떤 맛일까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시죠.
예. 여보, 요거 가져가요.
아니, 당신이 조그만 걸.
아니, 내가 가면 나는 내가 먹을게. 뭐 찾으세요? 포크 찾으세요?
아, 손으로 드시나요?
<laughs> 급하니까.
소스 좀 더 넣을까요?
소스야.
아, 짜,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된 것 같은데. 예.
왕갈비 치킨. 예, 어떤 맛일지.
치킨인가 갈비인가.
청양고추 좀 줘보세요. 여기다 묻혀보게.
음.
청양고추.
불은 켜지 말고 좀 이따
음.
더 비벼보세요.
해가지고 아니, 튀겨, 이거,
음,
안, 피, 안 켜도 돼요?
한 마리 튀겼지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여기다.
자,
설탕은
더 잡자고요. 육십으로.
저잡절 육십오 원.
여기다 청양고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청양고추 있는데 한번 넣어볼까요?
그렇죠. 예, 예. 청양고추 좀 줘보세요. 여기다 묻혀보게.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다 넣어도, 예.
예, 다 넣어도 많지는 않을 것 같네.
드셔보세요. 다리 같은 게 이게.
야, 훨씬 맛있다. 확실히 매운맛이 들어가야 돼.
아, 맛있어. 청양고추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맛있어.
맛있어요.
예.
일단 이 소스 만들면서
달라?
달라요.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이게 훨씬 깊어요, 맛이.
아, 맛이 깊다고?
응.
청양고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아, 그 드라마 현장 뭐 먹을 거 안 주나 보다.
식욕이 엄청 늘고 있어요.
어, 막
아니, 난 저기서 못 듣고 있길래.
어떻게 뭐 밥 좀 갖다 드려 어떻게?
정인선인 줄 몰랐네. 따, 따뜻한 쌀밥. 그렇지.
그래?